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감사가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예배 부름 외우시겠습니다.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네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계명이다. 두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여라인데 이것도 첫째 계명과 똑같이 중요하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유년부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가 계속 교회에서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집에서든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김하영 전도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어, 없어져서 우리 친구들이 다시 교회로 나올 수 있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일 년도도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아멘. 아주 넓게 펼쳐진 들판을 의미하는 광야라는 곳에서 예수님께서 아무런 음식도 드시지 않으시고 밤낮을 기도하시며 사십 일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너무나도 큰 배고픔을 느끼고 계실 때에 마귀가 다가와 이렇게 유혹했어요. 당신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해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몹시 배고프셨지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 아주 높은 꼭대기로 데려가 시험했어요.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십시오. 천사들이 당신을 손으로 받들어 다치지 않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담대히 말씀하시며 시험을 이기셨어요. 마귀는 끝으로 다시 한번 예수님을 유혹하기 위해서 아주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나에게 엎드려 절하십시오. 내가 눈앞에 보이는 모든 세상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준다는 마귀의 달콤한 유혹에도 단호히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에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저는 김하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살펴볼 성경 이야기는 바로 마귀를 물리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천천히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텅 빈 넓은 들판을 의미하는 광야라는 곳에서 무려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음식을 드시지 않으시고 시험을 준비하시며 기도하고 계셨어요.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전도사님은 한 끼만 안 먹어도 너무 배가 고픈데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무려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기도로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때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했어요. 배고픈 예수님께 광야에 보이는 돌덩이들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하면서요. 예수님께서는 몹시 배가 고프셨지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부터 살 것이다 라고 담대히 말씀하시면서요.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아주 높은 꼭대기로 예수님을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시험했어요. 이곳에서 한번 떨어져 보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천사들을 보내 당신을 도와줄 것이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라고 담대히 말씀하시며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마귀는 마지막으로 아주 높은 산 정상으로 데리고 가서 모든 나라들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나에게 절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나라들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라고 유혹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역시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라고 외치시며 마지막 시험도 멋지게 승리하셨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마귀나 사탄과 같은 존재들은 전도사님이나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하고 시험하는 존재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유혹이나 시험에 넘어가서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죠. 예를 한번 몇 가지 들어볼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내일 학교 수학 숙제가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열심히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수학 숙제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릿속에서 아, 게임 한 판만 하고 와도 내일 숙제를 해갈 수 있을 거야. 친구들이랑 잠깐만 놀다 와도 괜찮을 거야. 아, 저녁만 먹고 숙제해도 시간이 널널할 거야. 라며 우리 친구들이 숙제하는 일을 방해하는 상황, 바로 그런 것과 같은 일이죠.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매주 주일 열한 시 전도사님과 무엇을 하고 있죠?
맞아요. 바로 전도사님과 함께 열한 시에 유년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라고 어, 열 시 반 정도에 깨워주셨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런데 이불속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어머니 삼십 분만 더 잘게요. 삼십 분만 더 자고 일어나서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릴게요 하며 늦장 피우고 싶어하는 바로 그런 마음과 같은 상황이에요. 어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이런 상황에서 유혹들을 이겨내고 숙제를 마무리한다거나 전도사님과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아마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전도사님 믿고 있을게요. 그렇지만 이 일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전도사님도 알고 있어요. 전도사님에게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니, 이 세상 사는 모든 사람들이 마귀와 사탄이 주는 시험과 유혹을 모두 견뎌내기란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든 유혹과 시험들을 이겨내고 승리하셨어요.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실 수 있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하셨던 말씀들은 전부 하나님의 말씀들이에요. 예를 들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부터 살 것이다 와 같은 말씀들은 전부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마귀와 사탄의 시험들을 이겨내고 승리하실 수 있으셨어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귀와 사탄의 시험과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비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비법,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고 오는 것은 어떨까요? 전도사님이 열심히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이 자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유년부 친구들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을 배웠습니다. 저희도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유혹을 멋지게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에 짧은 광고 시간. 첫 번째 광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온라인 예배가 열한 시로 변경된 사실 잊지 않고 잘 알고 있죠? 매주 주일 열한 시에 진행되는 온라인 예배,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두 번째 광고. 우리 친구들 저번 주부터 바뀐 주기도문 잘 따라하고 있나요? 이렇게 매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것저것 한번 바꿔볼 계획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재밌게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안녕!